개별 전투 데스매치 해야겠다. 섬멸전 경쟁전? 이것도 해보고 싶은데? 이것도 근데 경쟁전이네. 섬멸전 예전에 진짜 잘했는데.
도라도로 떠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뭐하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뭐야, 토르비욘 아니야, 토르비욘 아니야. <laughs> 와, 개트롤 될 뻔했어. 한조 말고 딴 거 할까? 겐지? 아니야, 한조.
3, 2, 1. 전투 시작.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제 머리 위에 위도우 있어요. 와, 쟤 필이야, 야! 필이야! 잡아야 돼. 어, 그래. 어씨.
용의 눈으로 봐라.
어씨, 뭐야, 못 들어가, 여기? 어씨. 와, 진짜 구슬 스쳐서 죽었어. 기다려봐. 아, 못 들어가네.
항복은 없다.
죄송, 제가 이 맵 초보라서 처음 해봐요, 사실 이거.
징표를 남겼다. 처음부터 다시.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뭐야, 모이라가 왜 톡이 많아? 필인데, 와, 필인데 저걸 못 잡아. 와, 한조가 되게 구린 캐릭인가 보네. 나만 한조하네. 잠깐만.
보이지 않는 것을
폭풍화살 딜보다 제 자일하는 게 더 세네. 아니, 구릴만하다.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수 없지.
융화는 확정kill이 나올 텐데. 에임도 크게 안 타고 자일도 되고.
용의 눈으로 봐라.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용을 집어삼키.
와! 뭐야, 내 앞뒤로 한조가 왜 있어?
말처럼 빠르게.
아, 영웅 바꿀 수 있어요? 그러네. 아니야, 저는 한조로 끝까지 갈 거임. 기다려보세요.
항복은 없다. 보이지 않는 것을 표적을 찾아간다.
아! 내 한조 실력 다 죽었다. 갈 거야. 기다려봐. 역전할 수 있어.
명예를 되찾겠다.
역전할 수 있어. 와, 이 트랙! 일부러 개피 만들어 놓고 못 잡아가지고, 씨. 다 개핀데. 와, 다 개핀데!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아, 다 개핀데.
별일 아니었어. 보이지 않는 것을.
근데 모이라 잡기는 이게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개인적인 생각이.
회복됐다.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자, 바람처럼 빠르게.
좋아요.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아싸, 앞섰다, 앞섰다, 앞섰다. 1팩 먹고,
낙군. 보이지 않는
막타충놀이 몇 번 해주고. 와, 안 돼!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와, 씨, 앞뒤로. 나쁜 놈들.
징표를
아, 안 돼. 아씨, 역전당하겠는데? 잠깐만요. 집중해야겠다.
내가 단념할 것 같나?
물론 집중한다고 역전을 안 당하진 않습니다.
용의 눈으로 봐라. 숨을 곳은 없다. 용의 징표를 남기자.
야, 야, 평화협정 맺는 게 없대, 위도야, 우리? 안 맺으면 넌 죽었어. 와, 죽었다. 아.
5점 남았습니다.
용의
아, 안 돼. 맥크리 양념하고 갔어. 야, heal pack 먹으러 가라, 맥크리야.
다시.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아, 뭔 또 러브샷이야.
4점 남았습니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안 돼, 내 개피, 내 개피! 내 개피 위도! 내 개피 한조야, 잠깐만, 기다려봐!
숨을 곳은 없다.
3점 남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我が敵を食らえ.
2점 남았습니다.
안 돼!
1점 남았습니다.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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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별일 아니었어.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오카미요, 我が敵を食らえ.
이게 언제 역전될지 몰라요. 프리 딜! 아, 놓쳤어. 오씨, 이 자식들.
징표를 남긴다.
1점 차이에요. 위도님, 제발 저한테 죽어주실래요? 어! 어, 19점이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자비 좀! 아이씨.
내 실수를 만회.
위도님! 감사합니다.
종료. 1. 최고의 플레이.
숨을 곳은 없다. 류요, 我が敵を食らえ.
아, 힘들었다. 정말 열심히 했다. 사람들이 다 위도 한조 이런 것만 하네. 분명히 처음에 한조는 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거의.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이건 또 할리우드야? 겐지 해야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본섭이에요. 가자. 맘모스빵 먹고 싶다. 제가 항상 맘모스빵을 먹고 싶어 하는데 너무 양이 커가지고 혼자서 먹기엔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전투 시작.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어씨!
本気を見せてみろ。
덤벼. 수리되었다.
아, 이게 막타 먹는 게 진짜 중요하구나. 또 걸렸어. 아! 아, 참나. 별 어이없게 다 죽네.
적의 승리까지 15점 남았습니다.
어씨, 벌써 5점이야? 와, 얜 좁은 곳에서 정크로 계속 그거 하나 보네. 야, 네 뒤에 저기 있어, 맥크리야.
本気を 見せ てみろ。
지금 날 볼 때가 아니야.
よし。
아따, 말 겁나 안 듣네.
수리되었다.
너한테 죽을 수 없지. 1등 자식. 오씨, 깜짝아. 오! 오! 질풍잡이 쿨이에요! 살려주세요! 얘 반사 있을 텐데. 그치, 쿨 다 있지, 너. 아씨. 아, 둔피야, 둔피야. 아, 저 겐지 필인데. 아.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근데 저 같아도 뒤에서 맞는다고 1대1 하고 있는데 뒤에 안 돌아보. 와, 저 한조 갈래야, 저거 폭풍화살로 주살 주워 먹네. 어씨, 브리기테야. 오! 안 돼! 아씨. 아니, 애들이 다 좁은 곳에서 깡패인 캐릭 들고 좁은 곳에 들어가서 농성해요.
적의 승리까지 10점 남았습니다.
어! 필, 필, 필! 와, 씨! 4개 피다! <laughs> 4개 피다. 저 비둘기가 먹어왔어. 아, 비둘기 극혐.
난 꺾이지 않아.
저놈 잡을 때 앞에서 9999 해줘야지, 씨.
俺にはまだやることがある。
파라 나왔네.
파라 필인데? 야, 얘 필아! 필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동시 처치.
오씨. 어, 구슬 안 돼! 구슬! 아.
我が魂はまだ燃えている。
오이씨. 야, 나 때리지 마.
5점 남았습니다. 4점 남았습니다.
대피님, 저한테 죽어주시지 않을래요?
이번엔
3점 남았습니다.
아, 둘이 죽고 있어. 트레랑 저 정크랑. 모이라, 우리 싸우지 말자. 평화협정, 평화협정 몰라?
2점 남았습니다.
이거 모이라 피해 다니면서 막타만 먹어야겠다. 비둘기 99999999999.
1점 남았습니다.
1점, 1점, 1점님, 1점님. 됐다.
경기 종료. 1. 최고의 플레이.